안녕하세요. 오늘은 12월 11일 토요일이고요. 저는 오늘 밤 비행기로 한국에 들어가서 약 3주 반 정도 지낼 예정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<laughs> 공항에 PCR 테스트 받으러 왔고요. 제가 시간이 없어서 테스트를 미리 못 받아서 지금 공항에 express로 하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거기 왔고요. 검사 받고 집에 가서 결과 기다리면서 짐을 쌀 예정입니다. 검사 받았고요. 저는 이제 다시 집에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짐도 좀 싸고요. 이따가 다시 켤게요. 짐을 싸려고 하고 있고요. 자가격리 면제까지 다 받았는데 아시다시피 갑자기 10일 격리로 바뀌어가지고 조금 그렇긴 했는데 여튼 그래도 겸허히 받아들이고 가서 10일 격리 잘 하고 그럴 생각입니다. 지금 우버 타고 공항 가는 중이고요. 코로나 검사는 음성 나와서 너무 다행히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지금 다시 공항 가는 길이에요. 좀 여유 있게 가려고요. 네, 이제 체크인하고 입국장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. 간만에 공항 오니까 <laughs> 되게 기분 이상하네요.
2 years of 6407. How could you understand the 91606? Better than all your friends. Gentry parties feel like heaven.
라운지에서 저녁 먹고 비행기 타려고요. 비행기에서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. 치킨 커리도 시켰어요. 여기서 그냥 배부르게 먹고 비행기에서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요. <laughs>
So many memories, and I miss all of my friends. A man is only in stories. Could you replay this again?
I left so many
게이트로 가고 있는데 와, 진짜 사람이 이렇게 없을 수가. 제가 2년 만에 시드니 국제공항을 왔는데 되게 새롭네요. <laughs> 이렇게 사람 없는 거 보니까.
Ordinary things, but we make them a celebration. Little bakery every morning, every morning.
동생이 뭐 좀 부탁해가지고 여기서 티 좀 사가려고 그랬는데 찾는 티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사오지 말라고 하네요.
A man is only in stories. Could you replay this again? I left so many memories, and I miss all of my friends. A man is only in stories. Could you replay this again? I left so many memories, and I miss all of my friends. A man is only in stories.
격리 물품이 왔어요. 오늘은 격리 2일차고요. 어제는 보건소에 가서 PCR 검사 받고 와서 그냥 하루 종일 푹 자고 맛있는 것도 먹고 보고 싶었던 영화들도 보면서 그렇게 잘 지냈습니다. 그런데 어제 보건소에 검사 받으러 갔더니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추운데 밖에서 거의 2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. 그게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. 보건소 직원분들 너무 많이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도 했고요. 여튼 줄 서는 게 좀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오늘 아침에 음성 결과 받았고요. 여튼 자가격리 수칙 모두 잘 지켜서 남은 기간 동안 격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앞으로 <laughs> 남은 격리 기간 동안 엄청 먹을 것 같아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<laughs> 이 격리하고 있는 방에서 운동을 해볼까 하는데, 오늘 간만에 집에서, <laughs> 그러니까 방에서 팔굽혀펴기를 했더니 몇 개 안 했는데도 되게 힘들던데요. 여튼 꾸준히 매일 격리 끝날 때까지 할 수 있는 운동 조금씩이라도 매일 해볼까 합니다. 될지는 모르겠지만. 그리고 입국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일단 기내에서 작성하셔야 되는 서류들이 좀 늘어났는데, 예전에는 제 기억으로는 하나만 작성했으면 됐던 것 같은데 지금은 3개로 늘었더라고요. 일단 그 3개가 뭐냐면 보고 할게요. <laughs> 여행자 휴대품 신고서, 건강상태 질문서, 그리고 특별검역 신고서를 작성했어야 됐고요. 세 가지 모두 작성하는데 어려움은 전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일단 비행기에서 내리셔서 여러 단계들이 많이 생겼는데 거기 안내해 주시는 분들이 다 계셨고, 그 안내해 주시는 대로 잘 따라만 하면 딱히 어려운 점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여튼 예상치 못했던 10일간의 격리를 하게 되었지만 잘 보내보려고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그냥 밀렸던 영화들, 드라마들 보고 맛있는 것들 많이 먹고 푹 쉬면서 그렇게 잘 지내보려고 합니다. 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격리 끝나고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